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초이스 연구소입니다. 자, 오늘은 조재호 선수 첫 등공 오늘 마지막으로 한 편만 더 하고 <laughs> 이 공도 그러면 다음에 사파타 선수 거 할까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laughs> 이 공도 제가 보면서 진짜 좀 의아했어요. 분명히 칠공이 많았는데 조재호 선수가 저걸 쳤단 말이죠. 득점은 뭐 멋있게 했어요. 아마 그때 제 기억에 장타를 연결되는 중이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럴 수 있어요. 이게 뭐냐면 특히 조재호 같은 선수들은 이렇게 딱 리듬을 탔을 때 진짜 인터벌이 없잖아요. 그런 선수들은 인터벌을 갖게 되면 오히려 템포가 무너져요.
그렇죠. 맞아요. 미스를 하죠.
네.
네.
그러니까 눈에 들어오는 걸 계속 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 공을 또 나와도 조재호 선수가 저렇게 칠지는 잘 모르겠지만 하여튼은 저 공을 장타를 친 와중에 저 공을 멋지게 쳐서 계속 득점을 이어갔던 그런 공이었는데, 자, 어떤 공?
어떤 공인지 <laughs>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상단 카메라 왔습니다. 자, 오늘도 조재호 선수의 결승전에 나왔던 배치인데요. 저도 이 공을 보고 약간 의아했어요. 왜 그걸 쳤는지 잘 모르겠는데, 박프로랑 같이 왜 이 공이 그게 제일 유리한 공이 맞았는지 다른 초이스 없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박프로님,
네.
이거 못 쳐요.
비껴치기 짧게.
그죠?
<laughs>
아니, 나도 그걸 칠 것 같아요. 한번 쳐봐. 아니, 뭐 이유가 있으니까 한번 쳐보세요. 뭐 어떤, 이 키스가 걸려있긴 한데, 네.
그래요. 그때 저번 방송도 뭔가 이유가 있으니까 그랬죠?
네. 네.
키스가
일단 노란 거 앞돌리기는 자세가 좀 어렵죠?
그렇죠.
네.
이게 나올 것 같아요.
자, 나이스. <laughs>
<laughs> 왜 안 치셨을까요? 이건 붙잡고 물어봐야 될 듯. <laughs>
그렇게 한 번에 쳐버리면 이걸 <laughs> 너무. 자, 박프로님, 방금 전에 비껴치기 짧게 쳤는데, 공 모양이 좀 특이해. 다시 한 번만 쳐봐요. 어떻게?
왜요?
아니, 공 모양이 조금, 자, 네.
아, 오는 게 특이해요?
그렇게 얇게 치면 오히려,
저는 팁을 빼고, 아, 아까 이렇게 안 쳤는데? 아까는 완전 짧게 쳤어요.
네.
그죠?
그러니까 보통, 그런 것도 있고, 분명히 이게 또 두께를 잘못 쓰면은 제가 걸릴 수도 있어갖고 그걸 친 것 같은데,
근데 이게 이렇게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잘 치네요. 보통 비껴치기 짧게 친다면 제가 한번 쳐볼게요. 보통 이런 느낌으로 공을 많이 보내는데, 박프로는 조금 공 보내는 느낌, 근데 이런 느낌으로 보내다 보면 방금 저 키스가 좀 걸릴 수가 있잖아요. 근데 지금 <laughs> 박프로가 제일 잘 치네. 우리 셋 중에. 아니, 이걸 갖다가 얇게 치면은 나가다가 키스가 날 것 같아서 보통 얇은 두께를 못 칠 것 같은데, 그거 어떻게 이거 얇게 쳐갖고 한 3분의 1 정도 저 팁을 빼고,
저 공이 임팩이 없어야 돼요.
그러니까 팁을 빼고 저 공을 절로 보낸다는 거 아니에요. 그죠? 여기서
그거보다 팔만 접는 느낌.
이런 느낌으로.
그쵸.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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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자.
그러니까 저는 방금 선생님, 쌤처럼 치면요. 여기에서 늘어져서 안 맞는 경우가 생기더라고요. 그러니까 아예 짧게 생각을 하는 건데 또 이제 이 위치에 따라 또 다르긴 하죠.
제 생각에는 지금 이 공 배치 내가 직접 놓고 쳐보니까 조재호 선수가 왜 그걸 쳤는지도 조금 납득이 될 것 같아요. 어쨌든지 간에 이게 초이스를 할 때 어떻게 제일 치기 편한 공이냐면은 맥시멈에 두껍게 치는 공이 제일 치기가 편해요.
네.
맥시멈 두껍게 치는 공이. 그러니까 지금 이 생각에서 맥시멈 두껍게만 치면 무조건 맞아였다는 판단이 들어서 쳤을 것 같아요.
그죠. 시합 때는 이게 또 키스가 보일 수 있거든요.
네. 자, 그러니까 아니 뭐든지 지금 칠 수 있는 공은 생각보다 많은 정말로
그죠. 이쪽 앞돌리기도 있죠.
two bank도 칠 수 있어요. 지금 이 구간에서는요.
<laughs> 그렇죠.
네. Two bank도 칠 수 다 있는데, 그러니까 제가 제 생각에는 뭐냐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게 긴장되고 제일 그럴수록 그냥 회전을 많이 주고 두껍게 칠 수 있는 공이 제일 좋아요.
맥시멈에
그래갖고 제가 지금 볼 때도 그 공을 초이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확률을
자, 제가 한번 쳐볼게요.
한번 끌었다 놨어요.
오.
스핀은 뭐 제대로 살아 있습니다.
네. 스핀 마지막까지 완벽합니다. 연속 8점.
정말 김현우 선수가 또 <laughs> 열심히 또 응원을 해주죠.
네. 아우, 조재호 선수가 좋은 결과로 마무리하면 주변에 맛있는 거 많이 사줘야겠어요.
그렇죠.
자, 이런 형태로 맥시멈으로 두껍게 치는 게 긴장되는 상황에서는 제일 편한 초이스일 수 있어요. 공 모양이 지금, 예.
이게 당점이 낮지 않네요.
아, 낮을 필요가 전혀 없죠. 지금은 뭐냐면, 자, 박프로 한번 쳐봐요. 이거는, 이게 보이는 각이 조금 그렇지만 지금 여기서 공을 두껍게 다루면 어차피 공이 갈 때는 거의 이 근방밖에 없어요. 그러면 회전이 맥시멈이면은 이 공이 저 공이 빅 볼이 되는 거예요.
당점을 낮추지 않고, 회전 많다.
자, 나이스. 이제 조재호 선수가 왜 이걸 쳤는지 조금 이해가 돼요?
아니요.
안 돼요? <laughs>
<laughs> 아니, 저라면 진짜 비껴치기 칠 것 같아요. 왜? 맥시멈에 자신이 없으니까. 본인이 자신 있는 공 치면 되는 거죠, 뭐. 근데 진짜 시합 때는 막 키스가 없는데도 키스가 있게 보이고 막 그럴 때가 있어요. 이게 심적으로 많이 불안정한 상태. <laughs>
그죠? 아니, 근데 이 공에서는,
저는 이렇게 해도 이 옆돌리기도 나쁘지 않다고 봐요.
그죠? 이 공을 다른 거를 한번 몇 가 해볼까요? <laughs> 근데
근데 다리 올리고 치면 충분한데?
익스텐션 쓸 수도 있는 거고. 나이스. <laughs> 자,
근데 테이블 상태 때문이었을까요? 이렇게? <laughs> 이렇게?
한 번에 성공.
<laughs> 이렇게?
<laughs>
이런 방향 아니었던 것 같지만 <laughs> 네. 인사하셔야죠, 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laughs> 아이쿠, 나이스.
자, two bank. 난 two bank 하나 쳤고. 자.
근데 이게 결승전이잖아요. 결승전이니까 two bank 치는 건 조금 무리수가 있지 않나.
아니, 그죠? 아니, two bank도 있다는 것만 해본 거예요, 지금. 왜냐면 이 공이 실수 분명히, 예, 많았었기 때문에 제가 이거 한번 갖고 해본 건데, 지금 앞돌리기 아까 쳤잖아요, 박프로, 그죠?
그렇죠. 빨간 공 옆돌리기도 있긴 있잖아요. 그죠? 어렵긴 해도.
옆돌리기요?
네, 이렇게.
여기를 태운다고요?
아니요.
앞돌리기죠.
앞돌리기.
앞돌리기. 앞돌리기도 있긴 있죠.
앞돌리기. 앞돌리기로.
나는 왜 유튜브에서만 잘 치지? <laughs>
야, 아니 그렇게 초식이 다양한데 희한가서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laughs>
저에겐 35초가 너무 짧은 것 같습니다. <laughs> 오, 시간에 쫓기는 것도 무시 못해요.
아무튼 제 생각에는 뭐 조재호 선수가 다른 뭐 여러 가지 공을 뭐 우리보다 못 봤을 리가 없잖아요, 지금 그죠? 근데 예, 제 생각에는 그랬을 것 같아요.
그쵸.
여기서 이 공을 불편한 자세에 이제 앞돌리기를 친다고 하면 칠 수도 있는데 뭐냐면 앞돌리기를 칠 때 박프로는 이 공간이 안 불안해요? 네?
불안하죠.
이건 너무 불편해요. 만약에 친다면 잘 나왔으면 차라리 저 같은 경우에는 진짜 만약에 이 공을 안, 이 공을 선택한다 그러면 무조건 이 공을 뒤돌리기 형태로 쳐요.
뒤돌리기?
회전을 빼서 때려갖고 그렇게 쳤을 것도 같고. 근데 제가 생각하는 이거는 딱 하나예요. 그냥 두께를 다 쓰고 회전을 다 쓰고 그렇게 치면은 무조건 맞는다. 그런 확신이 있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공을 쳤다고 생각이 듭니다. 조재호 선수보다 아니 나까지 합쳐서 박프로가 제일 낫네요. 비껴치기를 그런 느낌으로 치는 거는 조금 그게 왜 그러냐면 네, 그 두께를 치기에는 뭐냐면 원에서 나갈 때 부딪힐 것 같은 그런 불안감이 좀 있단 말이에요.
키스?
그래서 보통 저걸 비껴내고 치는데 그게 빠르게도 아니고 느리게도 아니고 또 <laughs>
<laughs> 저는 이제 임팩이 최대한 일적구의 임팩을 최소화하는.
또 그리고 보통 그렇게 공을 줄여놓으면은 여기서 이게 길어질 확률이 많은데 오히려 또 짧아지기도 하고 그게
팁은 원팁.
또 이게 왜 또 그렇게 잘 안 치냐면은요. 보통 얘가 저 틈이 조금 있었어요. 그 틈에서 최대한 역회전이 많이 걸려야지 리버스 엔드가 확률이 높아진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약간 회전을 살려놓고 이렇게 짧게 조금 빠른 속도로 이렇게 오는 경우가 많은데 조금 틀리게 치는데. 근데 아무튼 한번
<laughs> 틀린 거예요? 다른 거예요? 빨리 얘기하세요.
아니, <laughs> 다르게.
<laughs>
<laughs> 아무튼 방금 오늘 저 모양은 칠 공이 굉장히 많았어요. 근데 조재호 선수가 그걸 친 이유는 제가 아까도 얘기를 했지만 그냥 쟤는 그냥 회전 다 주고 두껍게 치면 무조건 맞아있다. 그 생각 갖고 그냥 친 거예요. 다른 거 그냥 조금 괜히 그냥 뭐 키스를 빼는 것도 그렇고 뭐 이거 생각하기 싫었던 거죠. 뭐 박프로도 시합 중에서 그 공이 나오면 그 내가 두껍게 쳐갖고 회전을 다 주고 세게까지 칠 수 있는 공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럼 그걸 쳐야 돼요. 그걸 쳐야 돼요. 그런 공을 쳐야지 손이 풀려요, 이게. 특히 큰 경기에서는 내가 득점을 못 하잖아요. 그러면 진짜 점점 팔이 굳어요. 서바이벌 하잖아요. 네 명이서 한 명이 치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옛날에, 그러니까 공을 갖다가 1대1도 아니고 4명은 별로 저기도 하지 않죠.
100톤 넘어가면 떨리고
우리가 옛날에 그냥 뭐 그런 걸 칠 때는 엊그저께도 8명이 치잖아요.
육각 팔각?
8명이 치는데 내 차례에 진짜 칠 거 없는 공이 한 3번 쓰잖아요. 그러면은요, 누구나 팔이 굳어요. 내가 휘둘러 보지는 못하고 <laughs> 이거만, <laughs> 네.
그렇죠. 네.
이거 이렇게 저기 하고 있는데, 그러면은 이제 막 이제 이게 불안불안해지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아주 쉬운 공이 와도 그거 한번 실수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냥 끝에 끝장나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그런 형태, 그런 상황이 오는 거란 말이에요.
거기는 막 현금이 오간다 오죽하겠어요.
그런 말 하면 안 되지. <laughs> 칩이 오가는 거예요, 칩이. 그 집 하나에 10원, 10원.
칩이 오갈 때. <laughs>
<laughs> 아무튼, 내면서 서바이벌 게임에서는 뭐냐면, 그러니까 내가 조금 편하게 칠 수 있는 공이 있을 때 힘을 아낄 필요가 없어요. 그 공 하나 힘들게 한다고 더 칠 수 있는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한두 개를 쳐놓고 팔이 풀려야지 그다음부터 내가 뭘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원하게 그냥 빵빵 빵빵 쳐야 돼, 그냥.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공이 제일 좋은 공이에요. 그러니까 뭐 조금 그냥 편안한 공이 그냥 뒤돌리기 빵 칠 수 있는 공이나 옆돌리기 그냥 코너 저 근처에 하나 있고 뭐 한 30 언저리에 있고 내 공이 일자각이면 또 약간 조심스러운데 조금 엇각 있는 거 있잖아요.
두껍게?
그런 공 마음껏 칠 수 있잖아요. 그런 공이 왔을 때 힘을 아끼지 말고 그냥 빵빵 때려놓고 한 두 개 정도 때려놓으면 팔이 딱 풀리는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그 공을, 그런 공이 나왔을 때 예쁘게 칠 필요가 전혀 없다니까요. 네.
그렇죠. 네.
포지션은 진짜 내가, 우리 포지션 하긴 했잖아요. 그 공은 뭐냐면 진짜 내가 이 공을 그냥 어떤 속도도 맞춘다는 확신이 있을 때 하는 거예요. 확신이 없으면은, 네.
그럼요.
근데 뭐냐면,
득점이 우선이지.
네.
포지션보다.
근데 그렇게 그때 우리가 배운 포지션 공들은 또 그렇게 안 치면 또 안 맞는 공들이었어요, 사실은. 근데 뭔가 내가 힘을 갖다가 더 줄 수도 있고, 뭐 그런 거, 이게 여러 개가 나와 있잖아요. 옆돌리기인데 얇은 면을 예민하게 다뤄야 되는 게 있고, 반대쪽은 그냥 그때 그런 거 알려줬잖아요.
네.
엄청 끌어야 되는 공인데 끝까지 끌어야 되는 공이 나와 있으면 끝까지 끌어야 되는 공을 치는 거예요. 네. 그러면 그 공은 내가 미스를 안 한단 말이에요. 두께 얇게 쳐고 면을 따는 것보다 그냥 회전 다 주고 그냥 빵 때려갖고 그냥 갈 수 있는 공들, 그런 공들을 쳐야지. 이게 특히 여러 명이서 하는 경기에서는 그래갖고 내가 이거를 찾지 않으면은 그냥 진짜 그러다가 그냥 절절절절 매다가 오는 거예요. <laughs>
경험자. <laughs> 제 얘기하십니까? <laughs> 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도 꼭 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